프린스턴 신학교는 아시는 것처럼 미국의 장로교의 신학교였어요. 장로교는 미국에서 굉장히 중요한 교단이죠. 특별히 이제 미국에서는 사실 청교도들이 미국에 건너가서 교회를 세웠는데 그 청교도들 안에 여러 분파들이 있습니다. 그 영국에서도 그 신학은 프린스턴 아니 신학은 이 칼빈주의 신학을, 칼빈의 개혁주의 신학을 받아들이지만 교회 정치 시스템의 문제 갖고 회중 제도를 갖고 있는 회중교회, 그 다음에 장로회, 다시 말하면 당회를 중심으로 한 장로회가 이제 분열이 되고, 나중에 또 그 영향 속에서 또 침례교회도 또 나오게 되고요. 그러면서 뭐 그 극단으로 가면은 이제 퀘이커도 그거에 대한 상호작용성이 나오는데 여러 가지 분파로 나눠지지만 미국을 와서 뉴잉글랜드를 개척했던 청교도들은 회중교인들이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 장로교회는 스코틀랜드 쪽 사람들이 미국으로 이민 오면서 들어옵니다. 그러니까는 이 회중교회는 영국에서 사람들이 직접 잉글랜드 사람들이 가서 세웠다면 미국의 그 장로교회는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갑니다. 그래서 미국에 온 그 장로교인들은 이 아일랜드에 살고 있던 스코틀랜드 사람들이 미국으로 오면서 그들의 신앙이었던 장로교회를 미국에 이제 심게 됩니다. 그래서 근데 그 처음에는 이 미국의 그 펜실베니아 지역에 그 필라델피아를 중심으로 하는 곳에 장로교인들이 모여 살게 됐고, 거기가 이제 장로교의 본산이 됩니다. 지금도 이제 프린스턴 신학교는 그곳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게 되는데요. 결국 이 장로교회가 미국에서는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교파 중에 하나로 성장을 했는데, 특별히 이 청교도들은 처음부터 이 그 학문을 중심으로 한 칼빈 자체가 굉장한 학자였기 때문에 그런지도 있지만, 이 기독교 교파들 중에 특별히 이 칼빈주의자들이 굉장히 신학에 관심이 많았고 학문적인 수준이 높았는데요. 그래서 목사들의 수준도 굉장히 높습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미국에 왔을 때 다 안수를 받으려면 스코틀랜드로 갔어요. 그래서 글래스고나 에든버러 대학에서 공부를 해야 그것이 이제 목사 자격이 됐죠. 근데 이게 허구한 날 대서양을 건너가지고 스코틀랜드를 가는 게 보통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기 때문에 이민 오고 나서 얼마 있다가 자체적으로 신학교를 세울 수밖에 없게 됩니다. 물론 이제 처음에 신학교를 세운 게 아니라 이제 학교를 세웠는데 그게 프린스턴 대학교가 되죠. 원래는 이제 College of New Jersey 해가지고 뉴저지 대학이었다가 맞나? <laughs> 뭐 그래서 그 나중에 이것이 프린스턴 대학교로 발전이 되는데, 그러다 나중에 프린스턴 신학교를 프린스턴 대학보다 훨씬 후에 1812년인가에 세워요. 그러다가 이 프린스턴 신학교를 그 프린스턴 대학 안에다가 신학교 세워서, 사실 이게 두 개가 다른 학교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 가끔 이것 때문에 옛날에 사고도 나고 그랬죠. 사람들이 프린스턴 신학교 나왔는데 프린스턴 대학교 나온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학력 위조 때문에 문제도 하고 그랬었는데, 실제로 두 개는 다른 학교인데 위치가 공교롭게도 프린스턴 신학교가 프린스턴 대학교 안에 있습니다. 그러나 두 개는 다른 학교입니다. 근데 이 프린스턴 신학교가 초창기부터 그 미국의 보수 신학의 요람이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위에 뭐 예일도 있었고 하버드 대학교 있지만 그 학교들이 일종의 그 계몽주의 영향을 초기부터 받아들이면서 빨리 일종의 이신론을 받아들이고 나중에 유니테리안으로까지 발전되면서 굉장히 진보적인 신학으로 갈 때 프린스턴은 상당히 뒤늦게까지 미국의 보수 신학의 요람으로 남게 됩니다. 특별히 이제 1830년대가 됐을 때 유럽에서 이제 그 자유주의, 소위 말하는 성서 비평학을 중심으로 한 자유주의 신학이 미국 신학계 아주 강타를 하게 됐을 때 굉장히 많은 젊은이들이 여기에 이제 <clears throat> 깊이 영향을 받으면서 그 영향을 받게 되죠. 그리고 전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그 당시에는 미국의 학력 수준이 유럽보다는 낮았기 때문에 공부를 하고 싶은 사람들은 유럽에 가서 공부를 하고 돌아왔고, 특별히 독일이 굉장히 중요한 신학 교육지였어요. 그래서 거기서 공부하고 온 사람들이 미국의 신학대학이나 일반 대학을 점령하면서 미국이 빠르게 신학이 진보화될 때 그거에 저항하면서 뭉친 팀이 이제 프린스턴 신학교입니다. 소위 말한 프린스턴 신학이라는 게 형성이 되는데 이게 최근에 프린스턴 신학하고는 상당히 달라져요. 1920년대를 어간으로 해가지고 프린스턴 신학이 소위 말한 보수에서 진보로 넘어가게 되고, 지금은 프린스턴 신학은 상당히 진보적인 신학을 하는 곳이 됐기 때문에 지금 신학과 구별하기 위해서 그 1830년대에 이렇게 그 성서 비평학에 저항한 운동의 어떤 학문적 요새로서 그 프린스턴 신학을 구프린스턴 신학이라고 명명을 보통 하게 됩니다. 여기서는 그 당시에 그 미국의 영향을 끼쳐, 아까처럼 이 스코틀랜드하고 연관이 깊잖아요. 이 미국의 장로교회가. 근데 그 당시에 유럽이 뭐 데이비드 휴미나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회의주의 같은 것들이 막 팽배하게 될 때 그거에 대한 보수 철학의 저항으로 나타난 것이 소위 말한 스코틀랜드 상식 철학이라는 거예요. 그 Scottish Common Sense Philosophy라고 그러는데, 이거는 아주 그야말로 모든 사람에게 상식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진리를 아는데 그치 데이비드 흄처럼 그렇게 머리를 복잡하게 살 생각이 없다는 거예요. 척 보면 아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을 이제 자연과학자들이 그 자연을 대상으로 놓고 주체가 이성과 감각을 통해서 사물을 인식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에게는 다 가능한 일이다라고 보는 거고, 이것을 나중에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채용해서 성경이라고 하는 그 자체가 그 자체로 팩트 자체로 마치 자연의 대상물처럼 이미 거기에 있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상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 성경을 읽으면 그 안에 담겨 있는 진리를 우리가 다 쉽게 찾아낼 수 있다라고 말하는 거죠. 근데 이 이야기가 성립이 되려면 성경 안에 있는 기록들, 그 팩트들이 사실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안 되면은 이런 식의 논의가 불가능한 거죠. 그래서 자연과학자들이 자연을 공부하는 것과 굉장히 유사한 방법론을 성경을 연구하는 데다가 적용하는 거죠. 그래서 이성과 상식을 가진 우리들이 성경 안에 있는 진리들을 우리의 이성으로 더 나가면 상식적으로 쉽게 파악해낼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게 되고, 그런 근거를 통해서 성서 무오설이라고 하는 교리를 만들어내게 되죠. 결국 이 이후로 프린스턴 신학의 가장 중요한 그 싸움의 대상은 자유주의 신학이라고 하는, liberalism이라고 하는 것이 성서의 권위를 부정한다고 생각했을 때 그것에 저항해서 자신들의 가치를 지켜내는, 이게 이제 프린스턴 신학교의 가장 중요한 이점이 아니 그 목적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그 당시에 1830년대에는 그 아치발드 알렉산더라고 한 사람이 이제 프린스턴 신학교 최초의 교수였는데, 그 사람의 제자가 찰스 하지, 이런 분들이 성서학하고 조직신학 분야에서 성경 무오설을, 성서가 1.1획도 틀림이 없는 하나님 말씀이라는 것을 이제 변증해내는 작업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프린스턴 신학교가 소위 말한 변증학이라고 하는 분야가 굉장히 중요해지게 되고, 그거는 결국 누구랑 싸움이냐면 그들이 말한 liberal theology, 자유주의 신학과 싸움이 되게 돼요. 나중에 거기에 또 비비 와필드라고 하는 거물이 있었고, 그 후에는 그레이샴 메이첸이라는 분까지 오게 되는데, 그레이샴 메이첸이 Christianity and Liberalism이라는 책을 써요. 기독교와 자유주의. 거기서는 그분 아예 뭐라고 말하냐면, 자유주의는 기독교의 한 카테고리가 아니라 other religion이다. 기독교하고 liberalism, 자유주의는 전혀 다른 종교다. 이런 선언을 하게 되면서 자신들의 적이 누구냐? 그는 자유주의자다. 그리고 자유주의로부터 성경의 가치를 지켜내는 것이 기독교를 지켜내는 것이다 라는 생각들을 이제 선언하게 되죠. 이러면서 이 프린스턴 신학교가 미국에서 성서의 가치를, 존엄을 지켜내는 그 신학적 그 공장으로, 신학적 요새로 중요한 기능들을 하게 됩니다. 이것이 그 당시에 목회자들한테 굉장히 큰 역할을 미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거에 대한 반작용으로 이제 자유주의자들이 융성해지게 될 때, 이렇게 이런 보수주의자들이 프린스턴 신학으로부터 서포트를 받게 되는 거죠. 목사님들이 이제 그 신학교에서 점점 많은 사람들이 자유주의 신학을 배우고 와서 성서 무오설을 비판하게 될 때, 뭐라고 여기다 디펜스를 할까, 방어를 할까 그럴 때 이 프린스턴 신학교에서 나온 책들, 그 교수들의 이론을 받아들이게 되고, 그러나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학교에서 학문적 차원에서 벌어진 거잖아요.
이게 나중에 미국에서 19세기 후반으로 가게 되면 소위 말한 성서 예언 운동이라고 하는 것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거는 보다 대중들과 직접 만난 일종의 사경회나 혹은 뭐 수련회 같은 형식의 성경 혹은 신학자들, 성경학자, 신학자들이 모여서 대중을 향해서 혹은 그냥 일반 목회자들을 향해서 성경이 무오하다라고 하는 진리, 그 다음에 기독교의 기본적인 기초 도그마, 그들이 말하는 성경의 기본 도그마가 성경이 무오하다라는 것이 전제고요. 두 번째가 예수가 동정녀 탄생을 했다. 그리고 예수가 십자가에서 진짜 몸으로 죽었다. 그리고 예수가 이 땅에서 기적을 일으켰다. 그리고 육체적으로 부활했다. 이런 교리들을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로 설정을 하고, 이런 것들을 이제 대중을 향해서 강연을 해서 이제 선포를 하게 됩니다. 근데 나중에 이 운동이 주로 나이아가라 폭포 근처에서 이 집회가 연속으로 열렸기 때문에 대중들한테는 나이아가라 성서 예언 대회 뭐 이런 식으로 알려지게 되죠. 이게 무슨 은사주의처럼 뭐 예언해가지고 무슨 뭐 직통계시 받고 이런 게 아니라, 성경의 보수적인 측면들을 입장하려고 하는, 그걸 디펜스 하려고 했던, 그 성서를 연구하는 학자들의 어떤 그런 성격이었습니다. 이걸 통해서 이제 대중들한테 이 운동이 퍼져나가고요. 이거를 거기다가 더 대중화시키는 역할을 한 사람이 나타납니다. 그건 뭐냐면 1910년이 되면 LA에서 두 명의 그 아주 부자인 기업인들이 돈을 대가지고 그 나이아가라 대회에서 활동했던 그 학자들이 거기서는 이게 강연을 했는데 그 생각들을 아예 그 잡지로 출판하도록 만들어냅니다. 그 잡지의 이름이 Fundamentals, 근본적인 것들이라고 하는 이름을 아예 붙어요. 이 Fundamentals라고 하는 이 단어가 나중에 Fundamentalist 혹은 Fundamentalism이라고 하는 말의 어원이 되는데, 아까 말한 이 사람들이 성경의 무오성하고 그 네 가지 예수에 대한 역사성을 강조하는 그런 교리들을 글로 써서 그 잡지를 냈는데, 이게 거의 한 300만 부 정도의 매달 그거를 이 기업가들이 재정적으로 후원을 해서 엄청나게 많은 거의 미국의 전역에 있는 목사들한테 무료로 배포를 하게 됩니다. 이게 5년 동안 천문학적인 돈이 여기에 들어가게 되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1910년은 나라가 망했던 그 시절인데, 미국에서는 근본주의자들이 그 진보적인 신학에 확산되는 것을 저지하기 위해서 이런 근본주의인 것들이라고 하는 제목의 소책자가 미국의 전 그 교회를 향해서 배포되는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최근에는 그 미국의 조엘 카펜터라고 하는 유명한 그 교회사가가 이 책을 영인본으로 다 만들어가지고요. 지금 뭐 미국 웬만한 대학 가면 그걸 다 그대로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거기다 또 한 가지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스코필드라고 하는 목사가 있는데, 이 스코필드가 성경책을 한 권 냅니다. 그 성경책에다가 주석을 다는 건데, 이 성경책에 주석을 단 것 안에 그 세대주의적 전천년설적 사고를 갖고 성경을 주석한 관주 성경을 냅니다. 우리도 뭐 톰슨 주석 성경 이런 것처럼 이 스코필드 성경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난외주에다가 이제 중요 구절을 해석할 때 세대주의적 사관이 거기에 들어가게끔. 근데 이게 아주 초대박을 칩니다. 그래서 지금은 뭐 우리가 혹시 뭐 우리나라 지금 뭐 세분 뭐죠? 개역 개정판 뭐 이런 걸 갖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미국의 웬만한 교회나 개인들이 갖고 있는 성경책이 다 스코필드 성경책이 될 만큼 엄청나게 많이 팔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세대주의가 아까 근본주의와 다 이렇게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러면서 대중들이나 그다음에 교회 목사님들은 다 이 책을 읽으면서 자연스럽게 세대주의적 혹은 근본주의적 생각들을 이제 내재화하게 되죠. 이러면서 미국의 근본주의가 계속해서 이렇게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됐고요.